비교과도 좀 써주면 돼요. 네, 약 떨어져요. 네, 천천히 오실게요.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몸 안으로 들어와야 빨개져요. 그래서 수축하면서 리프팅이 되는 원리고, 그래서 새살도 막 돋아요. 이렇게 직접 얼굴 전체를 다 쏘고 나면, 그래서 이거는 레이저가 아니고요, 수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좀 한계가 있으니까 피부 쪽에서 제가 다른 레이저를 같이 써서 같이 같이 펴드려요. 그래서 레이저로 해서 전체적으로 얼굴을
딱 펴져야
네.
그냥 처음에 실리프팅부터 했는데 뭐 순서는 뭐 크게 상관없나요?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수술, 레이저를 쓰기 전에 했던 이유는 얼굴이 소독이 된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얼굴 전체적으로 tumescent라고 해서 마취약이랑 출혈이 덜 되는 약을 전체적으로 다 깔아준 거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그 균이 없는 얼굴 상태였기 때문에 수술을 먼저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프로파운드와 틱셀을 진행한 경우입니다. 일단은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프로파운드 장비를 쓰는 건데요. 요거는 피부를 뚫고 들어가서 아까 잠깐 보셨지만 바늘 자체가 피부를 뚫고 들어가서 아래쪽에서 열을 가해서 피부를 수축시키는 원리거든요. 그래서 당장은 피부가 수축하니까 당연히 리프팅이 될 거고, 그 열을 받은 부위가 콜라겐이 재생이 되게 돼 있습니다. 재생이 되면서 피부가 좀 더 좋아지고요. 리프팅도 더 이루어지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쓴 거는 틱셀이라는 장비를 같이 썼는데요. 이 장비는 피부 쪽에서 한 사백 도 정도 열을 가해요. 열을 순간적으로 가하면 피부 쪽에 손상도 있지만 피부도 수-, 수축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그 리프팅이 되는 걸 더 배가시키는 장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열을 가해서 해도 요런 그 입술 옆에 처지는 부위 아니면 팔자 위쪽에 있는 부위가 그 욕심만큼 많이 안 올라와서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연세가 많은 분들은 더 그러시겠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실을 조금 삽입을 해서 그 부위를 조금 더 리프팅을 시켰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모든 분들이 이왕 붙는 김에 좀 효과를 보고 싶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따로따로 가면 시간이 많은 분은 좋겠죠. 이제 경과를 봐가면서 따로따로 하면 좋은데, 근데 마취를 너무너무 자주 할 수도 없고요. 또 얼굴이 계속 부으면 생활하는데 불편하시니까 그런 것들을 좀 모아서 컴팩트하게 진행하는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럼 각각의 그 장점들을 모아서 한 번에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좀 뭐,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뭐 팔자위가 처졌다, 여기 자울이라고 하는 부위가 처졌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실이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얼굴을 전체적으로 저렇게 열을 가하는 거는 프로파운드가 가장 강력한 장비거든요. 그래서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모아서 같이 하게 되면 아무래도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것 같습니다.
아까 프로파운드를 목에도 하시던데 어떤 효과를
그 제가 상담을 해보면요, 거의 모든 여성분들이 목주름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세요. 그래서 젊은 분들은 가로로 가 있는 주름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고요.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세로로 좀 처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목에도 탄력을 많이 신경을 쓰시기 때문에 목도 같이 들어가는 시술입니다.
음, 그 프로파운드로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될 수 있나 보네요.
네, 목에도 콜라겐이 생기게 되면 목 피부가 오히려 얼굴 피부보다 더 얇아요. 그래서 멍도 조금 더 잘 들고 처지는 것도 조금 더 신경이 쓰이는 부위인데, 그런 것도 좀 같이 커버를 해주게 되면 아무래도 훨씬 더 젊어 보이시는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